처진 볼을 당겨주고 부드럽게 해주는 4가지 팁. 당신의 볼이 점점 처지고 있다는 것을 눈치챘는가? 아마도 약간 물렁물렁해진 것 같고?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여기서 당신의 처진 볼을 완화해주고 더 매력적으로 느끼게 해줄 간단하고 비싸지 않은 치료 방법들이 있다. 아래에서 그것들이 무엇인지 찾아보자. 처진 볼을 당겨주고 부드럽게 해주는 팁. 당신도 알겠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작은 변화들이 천천히 조금씩 쌓이면서 우리의 모습을 바꾸기 시작한다. 이것은 자연적인 현상이며 우리 모두 받아들이도록 해야 한다. 하지만 언제나 가정용 치료법과 미용 치료법들로 노화에 저항을 할 수는 있다. 물론 이것들이 모든 노화의 신호들을 막을 수는 없을 것이다. 50대에 들어서 20대의 얼굴을 가질 수는 없다. 우리의 유전적 형질, 체중 변화와 영양 섭취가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서 뺨이 더 많이 혹은 덜 처질지 같은 것의 말이다. 하지만 이 간단한 치료법으로 그러한 현상들이 완화되도록 할 수 있다. 다음에 주목해보자. 1. 얼굴 운동. 우리가 엉덩이나 배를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 운동을 하듯이 처진 볼에도 같은 것을 할 수 있다. 뺨에도 근육이 있으며 그 근육들을 강화하여 처짐을 개선할 수 있다. 이것은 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치료법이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될까? 아주 쉽다. 거울 앞에 서서 아주 과장되고 표시 나는 웃음을 약 10초간 짓는다. 그리고 잠시 쉰 후 5회 반복한다. 그 다음 뺨의 안쪽을 풍선을 부는 것처럼 공기로 가득 채운다. 이것도 약 10간 유지한 후 약간 쉰 다음에 5회 반복한다. 마지막으로 양손을 들고 턱뼈 위쪽을 2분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한다. 그 다음 치아를 느낄 수 있을 만큼 뺨의 중간 쪽으로 더 들어가서 마사지한다. 2. 얼마나 쉬운가? 이 운동을 하루에 2번씩 한다. 2. 아보카도와 꿀팩. 이 치료법은 잘 알려져 있으며 아주 쉽다. 당신도 이미 아보카도가 얼굴을 팽팽하고 수분을 유지해준다는 사실은 알고 있을 것이다. 톤을 더해주고 영양분을 공급하여 수분을 유지해준다. 그러므로 주름진 모습을 피할 수 있고 좋은 영양분을 흡수한 근육들이 자랄 수 있게 해준다.
아보카도 반 개 분이 반죽에 꿀 2큰술을 더하기만 하면 된다. 다 잘 섞은 후 이 크림을 뺨에 15분간 바른다. 자기 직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15분 동안 이 팩을 하고 나서 따뜻한 물로 씻어내면 된다. 그렇게만 하면 된다. 3. 요구르트와 알로에 팩. 이것은 아주 영양 만점의 기술이며 많은 여성이 사용하고 있다. 일반 요구르트와 알로에를 섞으면 아주 훌륭한 탄력 크림이 되며 하루를 이것으로 시작할 가치가 있다. 이 치료법을 사용하고 싶다면 일반 요구르트 4큰술과 알로에 젤 2큰술을 그릇에 넣고 섞으면 된다. 숟가락을 사용해서 이 두 재료를 부드러워질 때까지 섞는다. 얼굴에는 붓을 사용하여 바르고 20분간 놔둔다. 이 반죽이 피부에 잘 달라붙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20분 후 물로 제거한다. 그럼 즉시 아주 부드러운 피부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을 매일 하면 할수록 조금씩 처진 볼을 강화할 수 있다. 4. 적절한 영양분. 우리의 몸에 무엇을 넣는지는 모두 바깥으로 드러난다는 것은 알고 있을 것이다. 체액저류는 처진 볼을 더 처져 보이게 만들 것이며 체중의 변화는 우리의 신진대사와 피부에 장기간 영향을 미치고 결국에는 처지고 탄력 없게 만들 것이다. 이 모든 것은 해독에 아주 좋은 자몽, 오렌지, 심지어는 딸기 같은 과일 주스를 사용한 천연 클렌징 다이어트를 통해서 피할 수 있다. 사탕이나 달콤한 케이크의 섭취를 제한하는 것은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렇게만 한다면 당신의 건강과 피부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아볼 수 있을 것이다. 당신의 식사에 샐러드, 섬유질, 견과류, 채소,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하는데 이는 특히 근육의 힘이 중요하기 때문이다. 체중이 줄게 되면 피부는 늘어지기 시작한다. 그러므로 언제나 관리를 통해서 안면 근육이 강하고 영양 상태가 좋도록 해야 하며 풍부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고려해 보아야 한다. 또한 해독을 하고 장기들이 기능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 역시 잊으면 안 된다. 확실히 처지는 볼의 탄력을 더하는 것은 조금의 노력과 간단한 팁만 있으면 정말 가능하다. 시도해 볼 가치가 있다.